여기서 안 뜬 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요. 어!
망아.
오늘 맡겨주신 거 소울 합성과 도미 강화인데요. 도미가 지금 구성짜리가 있어요. 이거 저번에 도전을 했었는데 결국에 실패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소울 조각을 모아놓으셨다 그랬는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파편은 열다섯 개가 있고요. 이게 확률이 일 퍼센트예요. 구성에서 십성 되는 게. 그래서 이 열다섯 개가 모여 있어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도전입니다. 소울 조각 보도록 하죠. 이야, 이 루타급 이상이네 다. 반레온부터 스우까지 아카이름도 있고요. 아카이름이 백사십 개 정도 되는데? 오케이. 자, 그러면 소울 합성하기 전에 도미 강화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뭐 같은 게 뭐냐면 뭐 스타캐치 이런 것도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성공 확률 일 퍼센트야. 어마어마하게 확률이 낮습니다. 오늘은 풀강을 보기를. 뾰로롱! 시작합니다. 일단 실패. 실패. 바로. 실패. 가자! 실패. 실패. 실패고요. 바로 가야 돼. 실패. 다섯 개 남았어요. 네 개. 뾰로롱. 지금 마지막입니다. 십성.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소울 조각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. 반레온부터 갑니다. 총명한, 화려한, 총명한, 빛나는, 기운찬, 놀라운, 기운찬, 빛나는, 화려한, 날렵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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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려한, 기운찬, 화려한, 빛나는, 화려한. 화려한으로 끝났고요. 자, 이제 루타급으로 넘어갑니다. 여기서 안 뜬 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어요. 갑니다. 반반부터 출발할게요. 동서남북. 뭐라고요? 잔망 고! 시작합니다. 놀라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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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랍네. 기운찬, 빛나는, 빛나는, 기운찬, 빛나는, 놀라운, 놀라운, 빛나는, 기운찬, 강력한, 화려한, 놀라운, 강인한. 반반 다 했고요. 피에르, 총명한. 어, 렉이 좀 걸리네. 기운찬, 기운찬, 화려한, 총명한, 빛나는, 기운찬, 화려한, 날렵한, 총명한, 놀라운, 총명한, 빛나는, 강력한, 화려한, 화려한. 피에르 끝났고요. 불킹 갑니다. 놀라운, 총명한, 날렵한, 총명한, 날렵한, 총명한, 강인한, 강인한, 강인한. 나올 때 됐는데. 총명한, 강력한, 화려한, 총명한, 놀라운, 기운찬, 화려한. 끝났고요. 벨룸, 기운찬, 총명한, 기운찬, 기운찬, 강인한, 놀라운, 기운찬, 놀라운, 강인한, 놀라운, 총명한, 화려한, 날렵한. 왜 이래 이거! 놀라운, 놀라운, 놀랍네. 힐라갑니다. 총명한, 날렵한, 화려한, 화려한, 날렵한, 놀라운, 총명한, 날렵한, 기운찬. 힐라 끝났고요. 여기 실화야? 네, 위소울 확률이랑 도미 십성 확률이 같아. 어, 진짜로. 매그 갈게요. 제발. 뜰 때 됐다. 여기서 뜨면 루타에서 아무것도 안 뜬 게 오히려 좋습니다. 들어갈게요. 갑니다. 기운찬. 강력한, 아, 놀라운, 위대한 기운찬이었고요.
총명한, 제발. 하나만 뜨자! 화려한, 화려한, 총명한, 강인한, 총명한, 세 번 남았어요. 제발. 강력한, 제발! 화려한, 뾰로롱. 아, 조졌다. 위아카, 위수 축하드립니다. 아카이럼 첫 트입니다. 뾰로롱. 눌렀고요. 이미 흐름이 없는 것 같다고? 아, 희망을 가져야 본인 거잖아. 퍼센트가 안 나오면 되는 거예요. 위대한은 퍼센트가 없거든요. 강력한이 나왔고요. 두 번째, 잔망 고! 가자! 퍼센트, 퍼센트, 어! 보조님 축하드립니다! 위아카를 띄워버렸어요! 어? 흐름 끊긴다 했지? 바로 간다 했죠? 위아카 축하드립니다! 와, 뭐야 이거! 아, 강인한 수. 다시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루타 하나만 더 뜨자, 제발. 네, 날렵한 핑크빈. 반레온부터 할게요. 이제 루타 가는데 루타에서 또 나올 수도 있어. 갑니다. 총명한, 놀라운, 기운찬, 날렵한, 총명한. 뭐야 이거! 보조님! 위블킨 나왔어요 또! 제가 뭘 했습니까? 이거 합쳐서 또 위루타 나올 수도 있다 그랬지? 아, 미쳤네 이거. 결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끝났죠? 자, 오늘 뽑은 거 보여드립니다. 처음 위반레 하나 나왔고요. 두 번째 위블킨, 세 번째 위아카.
에스코인님 슈퍼채팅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
네, 게스코인이.
소울깡이 하고 싶다.
<laughs> 네, 아니 저분이 진짜 저번에 네 시간 반 동안 저 소울 가게 하셨던 분이거든요. 음, 일단 이번 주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